예, 안녕하세요. 프리랜서 노부장입니다. 지금 석모도, 석모도 쪽에 왔습니다. 여기는 농어포인트, 농어포인트 해가지고 오늘은 애줄, 애줄로 해가지고 된 채비를 하나 사가지고 한번 시험하고 있습니다. 미끼는 숭어지렁이 달고, 로드는 지금 삼다도 두 대, 사이공 두 대요. 그냥 찌 없이 뽕돌만 삼십오 호 달아가지고 던져놨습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 앞에 보이는 데는 교동대교입니다. 이 앞에 여가, 큰 여가 보입니다. 여기는 상리 A포인트, A포인트에 지금 왔습니다. 이쪽에는 그늘이 져가지고 참 좋습니다. 오늘은 한몰이고 만조는 열두 시쯤 되더라고요. 애포리로. 그래서 한 여-, 중물 한 열한 시, 열한 시까지 하겠습니다. 지금은 여덟 시 조금 넘었습니다. 이 옆쪽에 조사님이 한 분 오셨는데 저보다 빨리 오셨습니다. 근데 입질이 없다는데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또 날씨가 아침에 한 이십사 도 되더라고요. 날씨가 덥습니다. 또 오늘도 많이 찌겠습니다. 아직도 부표가, 부표가 하나 있네요. 아직도 안 걷어가고 계속 그 자리에 있습니다. 저 옆에 조사님이 박사님 친구분이시네요. 저번에 분오리에서 보신 분 같은데. 아, 조용하네, 조용해. 아홉 시 반 됐습니다. 아홉 시 반. 망둥이 한 마리 잡았습니다. 바닷물색도 좋고 망둥이가 세 마리 잡았네.
어우, 망둥이 입질이 그렇게 세단 말이야. 엄청 세네, 망둥이 입질. 아, 놀랐네, 놀랐어. 망둥이 입질이 엄청 세네. 망둥이. 만조가 다 돼가지고 오늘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숭어는 안 나오고 농어도 안 나오고 망둥이 네 마리 잡고 갑니다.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은 한 번만, 좋아요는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장리 낚시타운입니다. 숭어 갯지렁이 판매하고 있습니다. 숭어 갯지렁이 사실 때 선장님이 사모님한테 포인트 문의하시면 잘 가르쳐 드립니다. 숭어 전용 채비, 낚싯대 삼다수도 판매하고 있습니다. 가격, 채비 문의하시면 자세하게 잘 가르쳐 드립니다. 낚싯배 운영도 하고 있습니다. 선상낚시, 숭어, 농어, 가을에 망둥어 낚시도 선상낚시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